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라면으로 아주 간단한 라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라면에 들어있는 스프들은 다 써먹을 거니까 잘 챙겨 넣으세요. 다른 건 몰라도 양배추는 있어야죠. 라볶이나 떡볶이엔 다른 야채는 몰라도 저는 양배추 들어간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는데 양배추 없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팬에 식용유 2스푼 둘러서 고추장 1스푼, 아, 뒤처리는 미래의 내가 하겠지? 케첩 반 스푼, 설탕 1스푼, 간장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한번 볶아주겠습니다. 고추장의 텁텁한 맛을 없애려면 이렇게 한번 볶아주는 과정을 거치는 게 좋아요. 소스를 볶아줬으면 물 400ml를 넣어주고 카레가루 1스푼, 고춧가루 1스푼 넣고 저어서 잘 풀어주고 양배추를 넣어줄게요. 라볶이라고 라면만 넣으면 서운하니까 떡도 미리 20분 정도 불려놨다 넣어줄게요. 대파도 한 줌 넣어주고 건더기 스프를 다 넣어줄게요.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남겨놨다 어디 쓰겠어요. 그니까 그냥 다 털어놓고 분말 스프도 넣어줄게요. 분말 스프는 다 넣으면 너무 짜기도 하고 라면의 맛이 너무 강해져서 반만 넣어줄 거예요. 조리하시다가 싱겁다 싶으면 스프를 조금씩 추가하시면 됩니다. 국물에 스프를 잘 풀어주고 팔팔 끓으면 면을 넣어주면 되는데 뭐가 파먹었나, 이거 왜 찌그러져 있지? 제가 먹은 거 아닙니다. 면은 살살 풀어주면서 익혀주겠습니다. 면을 익혀주실 땐 중불 정도로 낮춰서 익혀주세요. 저는 성격이 급해서 빨리 익히려고 센 불로 했는데 저처럼 센 불로 익히면 면이 다 익기 전에 국물이 쫄아버려요. 이땐 물을 조금씩 보충해주시면 됩니다. 면을 완전히 익히기 전에 간을 한번 봐주고 싱거우면 조금 더 졸이고 짜면 물을 조금씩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. 이제 면이 완벽하게 익으면 끝입니다. 라볶이라며 면 어디 있어? 요 있지. 마무리로 깨소금 뿌려주고 삶은 계란까지 있으면 끝났다, 끝났어. 라볶이 완성입니다. 면부터 한 젓가락 집어 먹어보면 어느 분식집보다 더 맛있어. 떡에 양배추 올려서 한 입. 와우. 삶은 계란도 국물에 적셔서 한 입. 와우. 오늘은 라면을 스프까지 활용해서 라볶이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. 영상 및 더보기에 레시피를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랜덤푸드였습니다. 여러분들의 테이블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